좀비란 인도 제도 아이티섬의 부두교식에서 유래된 것으로 살아있는 시체를 이르는 말입니다. 새벽의 질주, 레지던트 이블, 부산행, 킹덤, 창궐 등 영화 속 좀비 모습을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영화 속이 아니라 실제 일상 속에 좀비가 나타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2019년 2월 12일 영국에서 보도된 뉴스에 의하면 실제 좀비가 일상에 등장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이며 무엇이 이들을 이렇게 만든 것일까요? 최근 런던과 잉글랜드 동부 링컨셔, 웨일스 렉섬 등 상점 계단, 공중전화 부스, 기념비, 공원 벤치 등 곳곳에서 선체로 잠든 사람, 무작정 돌진하는 이상행동의 좀비 같은 사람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구토한 음식물들을 뒤집어 쓰고 의식을 잃은 채 쓰러져 있다고 하는데요. 그들은 정말 좀비일까요? 그들을 좀비로 만든 원인은 영국에서 유행하는 신종 마약 스파이스 때문이라고 합니다. 스파이스는 100여 개의 화학물질이 섞인 마약으로 합성 대마로도 불립니다. 환각 효과가 대마초의 5배에 달하며 복용 시 의식불명에 이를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관광객이 많이 찾는 도심 곳곳에서 좀비가 발견되고 있습니다. 영국 링컨셔 종합병원에 의하면 2015년 이후 363명이 스파이스 마약으로 입원했다고 합니다. 그중 51명이 18세 이하 청소년인 것으로 밝혀져 문제가 더욱 심각합니다. 투약한 사람들이 선체로 잠들거나 무작정 돌진하는 등 이상행동을 보여 스파이스는 좀비 마약으로 불리는데요. 마약을 흡입한 사람은 극도로 흥분해 마구 폭력을 행사하고 욕설을 퍼붓다가 순식간에 의식을 잃는다고 합니다. 깨어나면 본인의 반사회적 행동과 발언을 전혀 기억하지 못합니다. 기존 마약보다 가격이 싸고 환각 효과가 강력해 젊은 층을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스파이스는 한 봉지에 5파운드인데요. 가격이 저렴해 학교와 감옥을 중심으로 밀거래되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노숙자의 96%가 스파이스에 중독되었으며 교도소에는 약 42분 간격으로 중독 환자가 발생해 구급차가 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거 스파이스에 중독됐다가 현재 재활치료를 받고 있는 폴 매튜는 헤로인보다도 훨씬 더 해롭다. 며칠간 흡입하지 않으면 금단현상으로 피를 토하며 내 주변에만 벌써 4명이 죽었다고 말했습니다. 스파이스는 초기에 대마초 대용으로 상점에서 판매되었지만 사회적 부작용이 너무 커서 현재 판매가 금지되었다고 합니다. 스파이스의 포장지의 로고를 보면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의 상징인 전시안이 보입니다. 전시안은 illuminati가 기다리는 메시아, 즉 호루스의 대표적 상징이기도 한데요.
일루미나티 카드 중 좀비를 나타내는 카드도 있어서 스파이스 마약이 일루미나티와 연관되었을 것이라는 음모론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스파이스의 제조와 공급 과정에서 일루미나티가 조직적으로 개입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한 것인데요. 세상의 종말을 나타내는 카드 속 남자의 모습이 좀비처럼 보입니다. 좀비의 출현을 예언하는 일루미나티 카드를 보면 장차 세계정부가 세워지고 이에 반대하는 세력들은 모두 좀비와 같은 존재로 여겨져 제거의 대상이 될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좀비 마약으로 세상의 종말을 준비하려는 일루미나티의 음모가 아닐까요? 2012년 여름 미국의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는 좀비 바이러스가 확산될 경우 취해야 하는 행동 요령을 담은 만화를 실제로 배포하였고 경찰, 의료진, 연방공무원 등 1000여 명이 참가하는 좀비 대재앙 대비 훈련을 실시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일루미나티가 기획한 좀비 재앙이 인류의 마지막 재앙을 상징하는 것은 아닐까요? 지금까지 미텔이었습니다.